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2장 21절 말씀을 통해 나쁜 사람을 만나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나쁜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제가 마음에 없는 말을 먼저 하겠습니다. 잘 안 되는 거죠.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거 잘 안 됩니다. 나쁜 사람 만나면 성경은 용서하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래 말씀하시는 거죠. 용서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상처를 줄 수 있지만은 용서함으로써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용서가 결코 그 나쁜 사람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마음의 짐을 들어주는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서로 친절히 하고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서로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거 정말 안 됩니다. 기도하기도 안 되지만 나쁜 놈 만나면은 용서하기도 안 됩니다. 그리고 선한 행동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나쁜 사람에게 악으로 응대하기보다는 선한 행동으로 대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그들에게 친절과 사랑을 보여주고 긍정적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안 됩니다. 욕말 안 하는 것만 해도 다행이죠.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나쁜 사람 만나면 우리가 기도하고 용서하고 선한 행동으로 대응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 나쁜 사람들이 악한 행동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내 마음과 다르게 사는 길이 복음을 믿는 자의 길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쁜 사람 만나면 정말 속이 상합니다. 괴롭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참아야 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나쁜 사람 만나면 속도 상하고 정말 기도하고 용서하고 선한 행동으로 그들을 용납해야 하지만 안 될 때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보내면서 조금씩 믿음이 성숙해지면 이것도 다스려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쁜 사람 만나면, 아니 나쁜 놈들 만나면 여러분 속 상합니다. 그러나 참읍시다. 복음은 내 마음과 다르게 사는 길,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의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악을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나쁜 사람이나 그들의 악한 행동을 보았을 때 기도하고 용서하고 선한 행동으로 맞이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그것을 따라가기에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매일 고백하는 것처럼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참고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합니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선으로 그들을 만날 때에 그들이 꼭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